민생회복 소비쿠폰 이 차 지급 확정. 이번에도 받는다고 당연히 생각하셨다면 잠시 멈춰보세요. 조건이 바뀌었습니다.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되는 이 차 민생회복 소비쿠폰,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만 대상입니다. 대부분의 분들은 여전히 해당되실 가능성이 크다는 말씀입니다. 일 인 십만 원, 사 인 가족이면 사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고액 자산가는 제외됩니다. 예를 들면 재산세 과세표준이 십이억 원이 초과하거나 금융소득이 연 이천만 원을 넘는 가구는 대상에서 빠집니다. 또한 건강보험료도 중요해요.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 일 인 가구라면 약 이십이만 원 이하, 사 인 가구라면 약 오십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. 신청은 카드사 앱이나 지자체 상품권, 선불카드 방식으로 가능합니다. 원하는 방법 선택할 수 있고요. 신청 기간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, 사용 마감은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. 그때까지 쓰지 않으면 아쉽지만 자동으로 소멸됩니다. 이번 소비 쿠폰 내게 해당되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세요.